마스크 없으세요?
내 지금 이제는 법수로 지금 내 자유를 침탈하지 마. 헌법에 보장한 거 있다. 아세요?
마스크를 쓰셔야 돼요.
다른 건 문제는 고발해.
마스크를 쓰셔야 돼요.
그러니까 필요 없다니까 내가
마스크를 쓰셔야 된다고요.
문제는 문재인 괴롭 독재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안 따르니까 말당하니까.
마스크 쓰셔야 된다고요.
안 써! 이 자식이 왜 쓰라고 방정에 네가 내 자유를 박탈하는 거야. 내가 알아서 하는 건데. 이 자식이 힘세.
마스크 쓰셔야 돼요.
이 자식이 마! 손도 안 써, 내 자유야. 자유를 박탈할 수 있어. 무슨 거라인데.
마스크 쓰셔야 돼요.
안 써?
쓰셔야 돼요.
안 써. 그거 당연하지. 찍어, 빨리 찍어. 빨리 지금 다 찍어. 빨리 다 찍어. 빨리 찍어, 빨리 찍어. 빨리 찍어갖고 문제. 빨리 또 동기는 네? 빨리 빨리 고발해. 개자식들! 멍멍! 빨리 멍멍해. 문재인이가 지금의 국민을 협박하고 하고 있는 거야. 당장아! 멍청한 것들이 아이고. 지금 독감으로서 30명이 죽어. 문재인 테러함으로써 몇백 명 죽었는데 지금 이제 장난치고 있는 거야. 당신 알아? 멍청한 것들이. 이거 병신 것들이. 때려! 한번 때려봐. 한번 때려봐. 한번 때려봐. 한번 때려봐. 할래?
아니, 사장님 잘못하신 거예요.
내가 뭐 잘못해? 와서 안 서지?
왜 안 써요?
내 자유인데.
나라 도비를.
나는 너한테 자유니까 헌법에 자유 보장이니까 알았어. 알았어, 알아서 해, 임마. 그래, 헌법에 자유가 보장됐으니까 알아서 해. 헌법 자유 보장돼 있나, 임마. 안 간다. 내가 마지막까지 해야 돼. 안 간다니까, 자유. 내 자유가 나한테 말하지. 문제. 짜짜 빨라. 문제.
네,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? 어르신 말씀이 일어나서 몇 살이야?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빵 터졌어요, 사실은. 그거 갖고 무슨 어르신 잘 하셨어요? 못 하셨어요? 잘잘못을 따지고 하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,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어르신들이 요즘은 정말 이렇게 패셔너블 하시고 젊은이 못지않게 패션 감각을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화면 속에 그분도 그 와이파이 딱 그 무선 헤드폰 딱 끼고 음악 즐기시고 딱, 난 내 자유야, 참견하지 마. 너무너무 당당하시잖아요. 좋죠. 어르신들 이렇게 이유 없이 주눅 들어서 이렇게 생활하시는 것보다 당당하게, 당당한 노인이 좋습니다. 그런데 그 어르신 화면 속에 지하철에서 그 젊은이들과 언쟁을 하시는, 아마 마스크를 아마 안 쓰셔서 그런 거예요. 다 좋은데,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기 맘대로 한다는 거 맞아요. 예. 근데 그분이 잊어버리는 게 하나 있죠. 자유에는 의무가 따르죠. 그 최소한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, 그 자기 최대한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최소한의 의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냥 본인의 자유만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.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똑같은 생각을 하신 분을 저는 몇십 년 전에 경험한 적이 있어요. 그 30대 초반에 시카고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할 때 이태리에서 이민 온 그 가정이었어요. 이태리에서 이민 온. 그런데 그 아버지가 세금을 안 내는 거야. 세금을. 우리 다 이민자들, 그러니까 이민 가서 사는 외국인들, 미국 입장에서는 외국인들의 사회복지 단체들은 이제 우리끼리 이렇게 모임을 하기도 해요. 이렇게 어울려서. 근데 그때 이제 그런 얘기 제가 들어서 막 웃었어요, 진짜. 이거는 그 이태리 아버지는, 가정의 아버지는, 이민 온 가정의 아버지는 이 자유라는 이 가치가 완전히 보장되는 미국이라는 사회에서, 프리덤, 최고의 가치잖아요, 미국은. 너 세금 내고 싶지 않으니까 나 안 낸다. 내 자유다, 그거는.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그게 맞을 수 있어요, 논리적으로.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마스크 쓰고 싶지 않으니까 나 안 쓴다. 좋아요. 그런데 이제 개인이 본인에게 주어진 자유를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의무가 있다는 것을 제가 20년 전에 봤던 그 이태리 아저씨도 아셔야 되고, 지하철에서 젊은이들과 논쟁을 벌이는 그 화면 속의 어르신도 아셔야 돼요. 공공질서를 지키고 최소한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그런 예의범절은 지키셔야 됩니다. 네. 거기서 누가 젊은이에게, 어르신에게 마스크 쓰라고 강요를 했다고 나무라겠습니까?
10명이면 10명 다, 심지어 어르신들도 아마 그 어르신에게 나무라는 말씀을 하실 거예요. 마찬가지로 지하철에서 가끔 크고 작은 일들이 있어요. 제가 영상 찍으면서도 가끔 말씀드리는데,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한 5번이면 어르신들이 그러는 경우는 한 30번, 40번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냥 너 몇 살이야? 너는 애미애비도 없냐? 부터 시작해서 막 심지어 육체적으로, 물리적으로 위협을 가하는 분들도 저는 종종 많이 봤어요. 예, 그런 분들도 계시고, 인터넷 같은 데도 많이 있고, 저는 뭐 1호선을 가끔 타기 때문에 1호선에서 유독 많이 목격할 수도 있고, 아무튼 어르신들께서 그런 부분을 뭐 이 사회에서 연세도 드셨고 대우도 받아야 되고 뭐 그런 거 저런 거 다 좋은데, 최소한의 어르신들이 지켜야 할 예의는, 의무는 서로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 젊은 세대 젊은이들도 어르신들을 공경하지, 그분처럼 나 자유국가에서 내 자유니까 마스크 안 써 막 이러면 막말로 얘기해서 젊은이가 열받아서 나 노인 때리고 싶어 해서 노인을 막 폭행, 그거 자유입니까? 아니잖아요, 그거는. 응? 그러니까 서로 지킬 수 있는 건 서로 지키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르신들 요즘 새로운 그 어르신들 모습이 만들어지는 거를 저는 목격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거든요. 이전에 일반적으로 알았던 대한민국의 노인, 어르신 그런 모습에서 점차적으로 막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, 급변하는 세상, 이 사회에서 노력하고 적응하려고 애쓰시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저는 보여지고 감지되고 또 확인될 수 있기 때문에 좋은데, 가끔 저런 분들이 계셔서 좀 실망스럽긴 해요. 젊은 사람들 보기에 창피하기도 하고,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, 앞으로도 좀 이 사회의 어른으로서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실버 세대, 어른 세대, 노인 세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.